지금부터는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100만 불짜리 습관이라는 이 좋은 또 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기 내용 중에 보면은 습관, 성공과 실패의 갈림길이라는 큰 타이틀이 있고, 이어서 성공한 사람들의 습관 썼습니다. 그래서 일반 대중이 필요한 부분들은 요 CEO 습관은 빼고 그 두 부분에 대해서 중요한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머리말에 보면 습관이 운명을 바꾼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건 참으로 맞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습관이 운명을 바꾸기 위해서는 근본적인 질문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 질문은 오래전부터 나는 왜 어떤 사람은 성공하고 어떤 사람은 실패할까 하는 의문을 늘 가지는 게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있는 것처럼 100만 불짜리의 습관을 우리가 도출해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오랜 세월의 반복을 통해서 굳어진 일상이며 친구다 하고 에베뉴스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참으로 제가 생각할 때도 습관의 힘은 매우 큰 힘이라 생각되는데, 이 습관의 힘은 심리학과 성공학 분야의 가장 중요한 그 발견은 당신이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고 성취하는 모든 것의 95%가 습관의 결과라는 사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습관은 어린 시절부터 거의 모든 상황에서 자동적으로 반응하는 일련의 조건 반사를 시켜왔다고 볼 수 있는데, 간단히 말하면은 성공한 사람은 성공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고, 실패하는 사람은 실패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정의하는 성공의 정의는 뭔가, 이렇게 누가 묻는다면은, 성공이란 당신이 가장 즐기는 일을 당신이 감탄하고 존경하는 사람들 속에서 원하는 방식으로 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합니다. 보다 더 넓은 의미에서 보면은 성공은 삶의 중요한 모든 영역에서 당신의 꿈, 욕망, 희망, 소망, 목표를 성취하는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여기서 이제 포함시키는 성공의 범주에 들어가는 영역은 건강과 균형, 이런 부분과 원만한 대인관계, 좋아하는 일을 하는 삶, 재정적인 독립, 이런 항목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100만 불짜리 습관을 개발할 필요가 있는데 모든 습관은 학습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야에서 좀 더 깊이 있게 들어가 보면은 습관이라고 하는 이 새로운 습관을 만드는 것은 참으로 어렵기도 하지만은 여기서 이야기하는 새 습관의 개발이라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새 습관의 7단계 형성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맨 먼저 단계는 결심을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습관을 바꾼 데 있어 가지고는 대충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결심을 하는 건데, 항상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한다고 간단히 결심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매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운동을 하겠다는 결심을 하면은 그 시간에 자명종 시계가 울리도록 하고, 시계가 울리면 즉시 일어나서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운동을 시작하는 겁니다. 두 번째 단계는 예외를 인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런 새로운 습관을 이룬 데 있어서 예외를 인정하면은 그 자체가 빨리 무너지고 중단하게 되는 어떤 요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외를 인정하지 말고 핑계를 만들지 말고 자기 합리화하지 말자 하는 게 두 번째에 포함된 겁니다. 세 번째 단계로서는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이런 내가 특정한 행동 습관을 익히는 중이라고 주변 사람들에게 말하고 도와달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종종 이런 걸 하고 있을 때에 술 친구들이라든지 게임한 친구들이라든지 이런 친구들 만나서 잡담이나 하고 시간 보내고 하다 보면은 이 새로운 습관이 제대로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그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단계로서는 새로운 자신을 시각화하는 겁니다. 이게 매우 중요한 건데, 마음의 눈으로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하는 자신을 바라보고 새 습관을 이미 익힌 당신의 모습을 더 자주 시각화하고 상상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미 된 상태, 결과적으로 이미 이루어진 상태를 상상하면서 나아가는 겁니다. 다섯 번째 단계로서는 확언하는 겁니다.
스스로 반복해서 확인하는 겁니다. 습관을 형성하는 속도를 높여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매일 아침에 6시에 일어나 일을 시작할 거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기 전에 이 말을 반복하라. 대부분의 경우 시계가 울리기 전에 저절로 깨기 때문에 곧 자명종 시계가 필요 없어질 것입니다. 여섯 번째 단계로서는 굳은 결심으로 밀어붙여라. 결심한 일을 하지 않으면은 불편함을 느낄 정도로 새 습관이 자동적이고 쉬운 일이 될 때까지 계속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일곱째 단계는 자신에게 보상을 합니다. 이 가장 중요한 일은 새 습관을 익히는 자신을 잘 대우하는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보상을 할 때마다 행동을 재확인하고 강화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신에게 보상을 하고 나면은 다시금 돌아가는 일 스스로가 어렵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7단계를 잘 거치는 동안에 어떠한 일에도 우리가 양보를 하지 않고 이 습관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렇게 습관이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은 남아있는 성과를 거두는, 성과가 가시화되는 그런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성공에 이르는 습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극기는 그 자체로 훌륭한 미덕이다. 동시에 광채나는 원리를 길어올리는 다른 미덕들의 원천이기도 하다고 이거 애덤 스미스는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성공에 이르는 습관 중에서는 성공과 성취, 행복을 위해 길러야 할 가장 중요한 습관은 자기훈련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훈련은 좋아하건 그렇지 않건 해야 할 때 스스로 할 일을 하는 능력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훈련의 습관은 앞에서 살펴본 통제의 원칙과 밀접히 연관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의하자면은 통제의 원칙은 당신은 자신의 삶을 통제하는 만큼 행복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이렇게 성공에 이르는 습관을 하나는 보면은 사람의 힘의 원천은 자기 훈련이다. 그렇게 보고 일생을 통해서 낙관론자가 되라. 이런 것도 바꾼데 성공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낙관론자들이 되게 성공 확률이 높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높은 성과를 올리는 사고방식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높은 성과를 올리는 사고방식은 미래를 생각하고 목적을 생각하고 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높은 성과를 내려고 그러면 우리가 목표 설정을 우리가 할 필요가 있는데, 목표 설정을 하는 단계도 7단계로 우리가 공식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첫 번째 단계로서는 목표를 세우는 일입니다. 목표를 세우는 일. 이때 목표는 명확한 목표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명확한 목표고, 또 우리가 그때그때 또 작은 목표들을 여기에 쪼개서 분해해서 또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이 목표가 명확하지 않으면 나중에 갔을 때 달성된지 안 된지를 객관화하기 힘들고, 스스로가 어떤 성취감을 느끼는 데 있어 가지고 어떤 올바른 어떤 이 측정을 하기에 어려운 점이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 단계는 마감 시한을 정합니다. 마감 시한을. 목표를 세우되 언제까지 할 거냐. 흔히 우리가 보면 육하 원칙 이렇게 해야죠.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언제까지. 그 다음에 목표 리스트를 만듭니다. 목표 달성을 위해서